정신과는 후기를 남기지 않는다. 커서 뭐가 되고 싶냐고 물어오면 나는 언제나 엄마가 되고 싶다고 대답했다. 자고 싶을 때 자고 먹고 싶은 걸 먹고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전지전능한 존재라고 생각했으니까. 그런데 엄마가 되었는데도 아이를 둘이나 낳았는데 자고 싶을 때 잘 수 없고 먹고 싶은 걸 먹을 수 없고 하고 싶은 걸 할 수 없었다. 하도 뽀시락게 자라서 그래. 그렇게 약해 빠져서 험한 세상 어찌 살겄냐. 너보다 더 힘든 사람이 많은데 부끄러운 줄 알아라, 야. 내 주변 사람들은 물론이고 나조차 스스로를 거세게 다그쳤다. 몹시 힘든데 힘든 게 아니라고 했다. 힘들 리가 없다고 했다. 어, 어 하면서 이리저리 떠밀리다 어느 순간 벼랑에 몰린 기분이 들었다. 이러다가 나 자신이나 아이들을 해칠 것 같아 병원을 찾아가기로 했다. 지도를 검색하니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에 정신과가 삼십 곳이나 있었다. 삼십 곳. 그중 다섯 곳은 매일같이 다니던 거리에 있었다. 엄청나게 많은 수의 한 번. 세상의 온갖 정보가 쉴 새 없이 올라오는 온라인 맘카페에서 정신과 후기를 단 하나도 찾을 수 없다는 것에 또 한 번 놀랐다.